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박태원입니다. 오늘은 지난 138번 영상과 같은 현장의 투룸 영상입니다. 3룸 넓이의 투룸을 만들어놔서 모든 게 넓직넓직한 투룸입니다. 신혼부부를 비롯하여 방은 많이 필요 없지만 방과 거실을 넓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경기도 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하고 경기 광주역이 자차 10분 거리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도보통학 가능하고요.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모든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분당이나 강남, 잠실 방면 광역버스도 여러 대가 다니고 있어서 대중교통으로 출퇴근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투룸과 3룸 구조가 있는데요. 3룸 보실 분들은 138번을 보시거나 우측 위에 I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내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투룸 현관이지만 전실이 상당히 큽니다. 신발장도 5칸이나 설치되어 있어 신발 많으신 분들도 모두 수납 가능하겠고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편리합니다. 중문은 블랙프레임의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돌면 왼쪽부터 주방과 거실, 그리고 방 2개와 입구 쪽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천정엔 메인등과 창 쪽으로 매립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소파 두시고 이쪽으로 TV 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트월은 이쪽으로 꾸며놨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놓았고요. 창호는 KCC 제품의 이중창을 사용했고요. 투룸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넓은 거실입니다.
이번엔 주방입니다. 주방도 바닥은 강마루고 천장 등은 싱크대 쪽엔 메인 등을, 그리고 양 사이드로 매립등 시공해 놓았습니다. 펜던트 조명 아래가 식탁 자리고요. 냉장고장 한 칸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상하부장 모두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설치될 예정이고 하츠 제품의 후드입니다. 깊은 싱크볼을 사용하여 물튀김이 적겠습니다. 주방에서 본 거실 쪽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정말 넓직합니다. 김치냉장고나 서브냉장고 이쪽으로 두시면 되겠네요. 커다란 주방 환기창과 낮은 쪽에 청소용 수전, 이쪽이 세탁기 자리고 보일러는 린나이 제품입니다. 이제 방과 욕실로 가볼게요. 먼저 공용욕실입니다. 벽과 바닥 모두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가로선반 있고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쓰시는 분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안방입니다. 모든 방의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안방도 우물형 천장에 코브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마감이고 거울형 수납장과 가로선반, 샤워 파티션에 선반 일체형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있습니다. 이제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이라고는 하지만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벽지는 투톤 컬러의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발코니 창으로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있는 세대와 없는 세대가 있습니다. 바닥은 우레탄 시공으로 방수 처리되어 있고 길게 시공되어 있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전기 코드와 조명도 설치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3룸보다 넓은 투룸 영상이었습니다. 같은 현장 3룸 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채널 138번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